야구장?
야구장을 선포합니다.
나는 벌써 20년, 30년이 다 돼가니까 내 마음의 야구장이지. 혼자 이 야구인 남자 3명을 뒷바라지 하다가 이제는 뭐 우리 집사람이 뭐 많이 힘들어하죠.
뒷바라지.
그렇지만 또 지금은 많이 바뀌었더라고. 우리 집사람 많이 바뀌었어. 많이 바뀌었고 야구도 TV도 보고 그래서 응원도 하고 이제 뭐 좀 즐겁게 지내려고 하는 거 보니까 보기 좋고 목소리도 좋고 힘내서 여보야. <laughs> 사랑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삼성 라이온즈 코치 김용국입니다. 작년에 좀 2등을 해가지고 좀 아쉬운데 올해 다시 지금 준비를 잘 하고 있으니까 올해 또 새로운 야구장에서 멋진 플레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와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. 대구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